옛 집창촌으로 알려진 파주시 법원읍 일대를 문화예술촌으로 재탄생시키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들이 전통 등을 직접 만들어 지역의 새 빛을 밝히겠다는 포부입니다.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2층 높이의 낡은 주택이 줄지어 서 있는 파주시 법원읍 대능리. 일명 20호로 알려진 옛 집창촌입니다. 안이 들여다보이는 쇼윈도 뒤로 성매매가 벌어지던 쪽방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일대에는 같은 구조의 건물 25동이 모여 있는데 미군 철수와 성매매 특별법 시행 이후 10년 넘게 슬럼화가 진행됐습니다.
이쪽에 이제 주한미군이 많이 배치가 됐고 거기에 따라서 일자리를 찾아서 오는 사람이 많았고 그다음 자연스럽게 집창촌이 번성하게 된 거죠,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그 20호라는 명칭은 이제 이 앞에 있는 부대가 20호 부대였으니까 그래서 20호, 20호 이렇게 속칭 그렇게 불리웠죠.
이곳은 지난 1960년대 들어서 집창촌으로 성행했다가 쇠퇴하면서 건물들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곳인데요. 이 일대를 법원읍 주민들이 새로운 곳으로 탈바꿈시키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전통 등을 만드는 작업이 한창인 법원읍의 한 공방. 율곡과 신사임당, 장단콩과 인삼까지 파주시를 대표하는 다양한 상징이 고스란히 등불 위에 담겼습니다. 한지에 그린 밑그림에 색을 칠하고 말리기를 반복하며 정성으로 탄생하는 작품들. 홍등 대신 마을을 밝힐 새 등불을 주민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겁니다. 지난해 9월부터 주민 20여 명이 10달째 참여해 이제는 제법 숙달된 모습입니다.
주민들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즐겁게 하고 있는 거죠. 작은아마 이걸 통해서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 사람들이 많이 마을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러니까 구경 볼거리가 있어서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렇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만든 등불은 옛 집창촌을 리모델링한 문화예술촌에 내걸어 전통 등거리를 조성하게 됩니다. 먼저 입구 건물 한 동을 주민이 운영하는 전통등 공방과 전시관으로 만들고 달을 테마로 건물 외벽을 단장할 예정. 지역 특산물인 포도와 인근의 2.2km 벽화거리 등을 연계해 9월에 축제를 열고 새 모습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법원읍의 천연 꿀포도가 인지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포도, 그다음에 바로 우리 집창촌 옆에 시가지 옆에 꽃마을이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꽃, 그다음에 등 해갖고 이틀 동안 밤과 낮을 축제판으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법원읍의 희망을.
일대 리모델링이 끝나면 파주시는 내년부터 예술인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2년 임대료를 면제하고 이후에도 임대료 동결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국비와 시비 등 모두 5억 3천만 원이 투입되는 법원읍 살리기 프로젝트. 주민들의 힘으로 집창촌의 오명을 벗고 새로운 문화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